헬레나님, 지난번에 저희가 제발 이런 시술은 하지 마라 라는 정보를 드렸었잖아요. 근데 그걸 보시고 난 저희 구독자분들이 궁금해지셨나 봐요. 그럼 대체 얼굴에 뭘 받아도 되는 거야?
자, 그럼 이제 피부과 시술을 이제 크게 한번 리뷰를 한번 해볼게요.
네.
피부과에서 아, 나 오늘 시술 받으러 가.
음.
그러면 대표적인 시술이 이제 두 가지를 나누겠죠. 하나는 찌르는 애들, 하나는 안 찌르는 애들.
아, 그쵸.
뭐 레이저가 됐건 고주파가 됐건 하이프가 됐건 뭐 이쪽인 거고, 이건 기-, 이제 시간 되면 한번 정리를 해드리고요. 그럼 찌르는 시술들은 뭐가 있냐?
찌르는 거.
아, 찌르는 거.
대표적인 거 보톡스.
대표적인 게 찌르는 거 일 번은 보톡스 주사가 있어요.
보톡스 주사, 네.
그래서 얘는 보톡스 주사라고 해도 돼요. 주사기에 넣고 보톡스를 일정량 희석해서 여러 군데 유닛을 놔서 저희가 하고요. 두 번째, 우리 많이 하는 주사가 또 뭐 있을까요? 보톡스 친구?
아, 필러.
그렇죠.
필러. 이렇게 채우는, 네.
음, 채우는 필러 주도 필러 주사라고 부를 수 있어요. 왜 필러 주사라고 부를 수 있냐?
음.
얘도 찔러서 채워 넣는 거예요. 말 그대로. 나이가 들면 진피가 꺼져요.
음.
항상 얘기하지만 노안의 조건은 뭐예요? 가운데에 있는 지방이나 진피가 빠져서 꺼지는 거예요.
음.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어떻게든 채워보겠다. 그런데 그냥 세울 수는 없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채워 넣는 주사가 필러 주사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필러의 대표적인 게 여러분들이 많이 맞고 있는 히알루론산 필러라는 거예요.
음.
그리고 얘는 분자량을 좀 다양하게 만들어서 얕게 치면 소위 말하는 물광주사.
음.
보통 진피의 어퍼 쪽에, 위쪽에 저희가 얇게 얇게 치면 좀 반딱반딱반딱 만들어서 정반사를 만들 수 있게. 근데 얘는 오래 가겠어요?
음.
네.
아우, 짧겠네요.
한 일주일 가요. 대부분 에이치에이 주사들은 이렇게 주름 있는 데는 채워넣고, 이제 깊은 진피층에 넣어서 얘를 좀 빵빵하게 만들어서 뭔가 이렇게 어려 보이게 만드는.
음. 음.
그래서 대표적으로 저희가 피부과 갔을 때 주사 치료를 받았어요. 주사 시술을 받았어요. 그럼 두 가지죠. 보톡스, 필러.
아니면 필러. 그러면 지금 보톡스, 필러 요 두 가지 얘기를 해주셨는데 요 두 가지 외에 진짜 수많은 주사 시술들이 있거든요. 그럼 얘는 뭐예요?
이거는 어떻게 보면 필러의 아류작?
아류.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 설명을 하긴 하는데, 봐요. 필러는 빈 공간을 뭘 채워주는 거예요.
그쵸.
근데 얘네는 채워주기는 그렇고 원래 있던 애, 콜라겐의 합성을 막 촉진시켜서 콜라겐을 더 많이 만들게 boosting을 하는 거예요.
음. 아, 좀 이제 치밀해져라 이런 의미에서.
예, 그래서 우리 백신도 부스터가 있죠.
네.
이것도 콜라겐 부스터라는 게 우선 먼저 나왔던 거예요.
어.
대표적인 게 스컬트라라는 거. 피부 안에다가 우리가 주사를 찔러 놓으면 주변에 콜라겐을 자극을 해서 콜라겐이 많이 만들어지게 해요.
걔 근데 시간이 좀 걸리겠네요. 효과를 보려면.
그렇지. 아, 역시 우리 써니.
아.
얘는 우선은 찔러요. 얼마 전에 우리 엄마도 했는데 피엘엘을 넣, 넣으셨어요.
어.
근데 뭔가 지금 표정이 심드렁해요. 엄마는 이제 여기 이과랑 이런 데 하시겠다고 가셨.
음.
왜냐면 제가 잘 못해요, 저는.
미용을 주로 하진 않기 때문에 주로 이제 질환을 보다 보니까 거기에 스컬트라 넣으셨는데 뭔가 표정이 안 좋아.
아, 변화가 없으니까.
와, 이게 뭐냐, 뭐, 야, 이제 아파서 안 한다네. 삼 주 있다 가야 된다 그랬더니 안 한다 막 그러시는 거예요. 근데 한 이 주 있다가 엄마 집에 갔어요. 그랬더니 엄마가 진짜 얼굴 살쪘다 그러시는 거예요. <laughs> 여기가 땡땡해지시니까 사람들 살쪘다 한다 그러세요.
효과가 났구나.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봉동하니 너무 이쁘시더라고요.
오.
그래서 아, 그런 주사들이 보통 콜라겐 부스터라는 그런 주사가 되는 거예요.
오.
피엘에이라는 것도 여러 가지가 되는데, 그러니까 피엘에이, polylactic acid의 원조라고 하는 거 스컬트라.
근데 스컬트라. 응.
되게 큰 입자가 되게 커요.
아프겠다, 근데 그거.
아파요.
어.
우리 엄마 그래서 안 맞겠다고. 다음 시술을 조금 기다리시는 것 같기는 해요.
<laughs> 네.
네, 모시고 가겠습니다, 어머니.
네.
그래서 좀 큰 입자여서 볼륨 채우기가 되게 좋은 그런 거고요.
네. 음.
쟤보다 조금 작은 건데 원래 D 타입이 있고 L 타입이 있어요. lactic acid에 우리가 이 성체라고 해서 구조가 이렇게 뒤집혔다가 이렇게 뒤집혔다 그래요.
어.
여튼 뭐 구조는 이렇게 됐는데 얘를 조금 더 머리 써서 이 이성체를 섞어놓은 거예요.
아.
lactic acid를 D 타입하고 L 타입하고 이렇게 교대로 넣다 보니까 볼륨이 조금 더 성글게 되면서 주변에 콜라겐 자극하는 힘이 좋다. 그래서 피디엘엘에이 위로 되고, 그러니까 D하고 L은 그냥 구조가 거울상으로 반대예요.
어. D는 어떤 역할을 하는 거예요? 아. 그치. 한쪽 면만 있는 것보다 두 개가 합쳐지는 게, 어.
그러면 뭔가 구조상으로 되게 다공이 더 많아지는 구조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음, 그런 효과가 더 좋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신 거군요.
라고 얘기하면서 나온 제품들이고, 이름은 에스테필, 레니스나, 에트레벨. 그러니까 여지가 찔러야 되는 것들이 <clears throat> 보톡스, 그다음에 필러, 그다음에 콜라겐 부스터라고 얘기하는 콜라겐 합성을 촉진시키는 폴리머들, 이렇게 보셔야 되는 거예요.
필러. 네. 아, 그런데 또 이 세상에는 또 수많은 주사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요새 진짜 뜨는 것 중에 하나가 리쥬란 계열이거든요.
음. 여기가 헷갈리기 시작해요.
네.
보톡스 의약품, 필러 의료기기, 스킨 부스터 의료기기, 그 다음에 나오는 뭐 주사, 샤넬, 밀라노 뭐 쭉쭉쭉쭉 있죠.
음. 네. 어.
얘네 중에는 진짜 주사가 아닌 애들이 대부분이에요.
잠깐만, 헷갈립니다. 주사는 어쨌든 이렇게 찌르는 게 주사인데 얘네도 찌르잖아요?
그래서 주사인 척하는 주사 애들을 분석하는 건 다음 시간에.
주사인 듯 주사 같은 주사 아닌 그 녀석들을 다음 시간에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